자, 제이 나가 만날 인물? 들안 돼, 제임스. <laughs> 우리 나오는 애들마다 이름 좀 붙여 줘볼까는 레드에서는 윤닛을 아껴야 돼요. 아, 그냥 아, 죽는, 죽는 게안타까워서 아, 근데 모든 게임을 할때좀그렇잖아요 제이나 프라우드 뭐 안토니 다스 왠지 저 여자는 착한 애 같고 이 하얀색 남자는 나쁜 놈같아 그냥 느낌이 그래. 왜냐고 모르겠어. 그냥 느낌이 그래. 얘네들은 마법 왕국의 뭐 지휘자와 부뭐 딸인가 뭐 그런 거 같은데? 어우짜전네전 쟤네, 쟤네... 여자 날라다니는 애들도 있어요 아, 저 여자 마음에 드는데. 아, 근데 역시 그 한계가 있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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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약하다. 그래픽이. <laughs> 아, 사 그래픽이 너무 조약하다. 아직 괜찮아요. 소리만 하면 돼. 프린스 아서스 아저씨 여기서 기다린 지몇 시간이나 되었습니다. 어, 어, 캡틴! 너 아까 그 캡틴 아니야? 아까 죽어 나가던 캡틴 아닌가? 어, 얘하고얘하고 아마 이 워크래프트에 나온 애들의 인물들은 거의 와우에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얘 그는 왕자고 쟤는 공주인가봐요 한 왕국에 호위? 어떤 사이인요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어, 둘이 얘는 공주고 얘는 왕자 같긴 한데 아 그냥 마법사요? 근데 왕자가 왜 그냥 마법사를 지켜주지? 이상한데? 잠깐 영웅이 한 명이 더 늘었어요. 레벨 1밖에안된 거야. 마법 공도 아니, 일반 어 일반 관통도 아니네. 일반 공격인데 영웅이고요. Justice shall be d 버섯 엘리멘탈을 소환할 수 있고 분리자들을 할수 있고 브릴리언스 어 브릴리 마나석돌로 그 항상 어 매스펠레 포트까지 I'm here to help. 나쁘지 않습니다. Justice shall be done. Of course. I can help. The light is my strength. 가죠. For honor. Prince Arthas. There's something amiss <목소리> at the bridge ahead. 다리 건너에 뭔가 수상하게 되어. A sound plan. Of course. 어, 이, 야, 여 여기는 무슨 지원병 없니? 백수 없어, 백수? 이이 이 마을에는 백수가 없을까? Certainly, a sound plan. Certainly, of course. A sound plan. Certainly. 마을 다리가 부 끊어졌습니다. For honor, my lord. Someone has destroyed the bridge from the far side of the river. There is another way to cross, but it is 그래 알았어, 내가 갔다 와볼게. 여길거 아니야? 이쪽으로 가는 길거 아니야? 여기로 길이 나 있잖아. Of course. 여기 그 백수 없수이 칭지 사람 없수 우리 course. n o 캡틴 s Bandits, run! o 마을 사람 죽인다! Of course. s a 자, 이 예, 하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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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마을 사람 살려. 니 아, 사사람리해야 돼. 짜진아 진짜, 진 괜찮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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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오 대형 힐링 포션 진습니다야 이거 힐링 포션 너 진짜, 진 For honor. Certainly. I can't limit can't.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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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can 어... 어떤... 설치니까? 얼럭... 얼럭? 얼럭 어디서 많이 들어본건데? 얼럭 어, 개구리처럼 생긴 개구리가... 뭡니까? 그런거 같고요 체력쌤이 있다고 하니까 그거 지금 믿고 하나 지금 계속 안고치고 있는데요 어시장 오 레벨업 있다 What's the plan? 어...블릴리언 Is there danger? For honor. 조금이라도 만화통을 예 만화를 좀더조금이라 honor. For honor. f o o n r f o For honor. f o 고 h o f o o n r For honor. o f o r 그 왠지 그뭐 그런 것도 그렇 고 지금 말하는 것도 그렇고 하면 어 이제 그 유저에게서 돈을 그 이렇게 회수하는 방법을 다양화시키고 있다고 보면 되나? 왠지 어 하고 <laughs> 그말 따라 뭐라고 따라 간다고 해야 되나? 따라 간다고 하기보다는 뭐 뭐라고 해야 되냐? 약간 느낌이 비슷해지고 있어. 어떻게 올라야겠지? Certainly. 우리나라 그 회사들이 그렇죠 게임 회사들이돈버 돈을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을 참 여러 가지로 만들잖아 오, 해결 방어 이건 뭐야? D? D를 들으면은어잘안맞는데 Down That's good. Good. For the light. <웃음> <웃음> 자 그래도 예 분리해서 오라 때문에 힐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쓸수 있겠지. 너 이제 우리편 안 되니? 너리편 대라. What were those creatures, Sergeant? Undead, Melo. This whole village has gone mad. We did our best to defend the villagers, but we'll get to the bottom of this. 좋아. 어, 우리편 됐어. Certainly. 자, 우리 편 댕기 좀으로 힐 한번 해주고, 어, 우리 반대편 왔어. 어이, 마을 사람들, 아, 우리 여기 아, 왔으유. 아, 안녕하슈. 아, 길청 정리해 놨으니까, 쟤네들, 어, 저기 누구 있나? 어, 뭐야? 아, 아, 구석에 아, 숨어 있어. 왜 혼자? 아, 혼자 혼자, 그 숲속에 숨어 있는데, 혼자 그것도? 여러 명도 아니고 당연히. 목적이 무엇일까아 저기에다가 저어스캐렉톤로 놔둔 목적이 뭐있까 a h l a e a 아, 곡물 창고 주변이 음. 땅이 어가고 s t e r r e s e o r t i s t r i b u t i o n center for the northern b o r o u s 음. 이거는 심상치 않은 어... 상황이야. 세계가 위협받고 있어. 우리가 구해야 돼. 어? 얘네들도얘 방패 들고 있으니까쟤네들도 우리 그 디펜스 같은 거쓸수있나 <laughs> 그러니까 고보이 어택 클로는 얘가 더그 이상적으로 쓸수 있겠죠? 장거리니까 공격할 때면 무조건 장거리 애들이 좀더 이상적으로 쓸수 있을 텐데 왜냐면 근접 애들은 가까이 붙은 붙는 Certainly. 시간 동안 공격을 못 하잖아. 안 돼! 야! 오안 돼! 아, 안돼 살렸는데! 아이 발사형 살렸는데! I stand for the light. Of course. Of course. Of c o f c o r s e Of o r s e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Of c o u r s 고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Of o r s e Of course. Of course. Of c r s e Of course. o course. f course. Of course. Of c r s e Of c o r e Of c o e Of course. Of course. Of course. o s e r e Of c o Of course. Of course. o

You should know that there is a greenery warehouse uh... at the 이... far end of this village. This evil blight may be evident there as well. We'll check yeah, it out. Is there danger? For honor. A sound plan. Certainly. 자. A sound plan. How may I serve you? 자, NBA, I am armed. But even 근데 방패를 해도. 이렇게, 효과가 막엄청나게 뛰어난 것 같지도 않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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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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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이렇 이렇게, 이렇이 자 여기다 고아 맞다. 나 이제 힐을 그렇게 많이 해줄 필요가 없군요. 왜냐면 얘네 얘네 힐러들을 좋아하잖아. 이제 힐했잖아. 디스패 이거 소환들 얘네들 소환되는 시스이거 되지 않나? What is your wish? Where do you want us? How may I serve? Show us a t e I am ready. 자 못할 팀은 3번으로 하죠. 3번. How may I serve? What do you want I am ready. I am here to help. What is, is like Yo, your wish? Let's no. you Get I'm I'm so to, to fighting. I how may I am ready. I am ready. What is your wish? Show us a target. We'll do it. Let's get to fighting. Is there danger? I am ready. The light is my strength. 이거는 얘한테 주는 게 효율적이겠죠. 공격력도 올라가니까. 인트를 인트 지능이 인트 올리면 공격력하고 공격력 올라. 팀 지능의 힘 올리면 팀힘 때문에 공격력 올라가고 진입, 민첩이 민첩 올리면 민첩 때문에 민첩 공격력 올라. 가고 점점 I 기억이 I 나고 있어. w e v 저 been discovered, my b o 처 같은 애, 제 도살자 같은 애. 제 이름이 이살자였였 부처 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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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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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 oh, o oh, oh, o i h i can help you i am your servant i yeah 받아라 데미지가 별로 안 가잖아. 걷나게 많잖아. 알겠지? 안 들리냐? i stand for the light hello destroy that warehouse now 에, 뭐 타케는 어디가 싸? e you I'm go to the hell 이 골드도 이게 특성이 되게 짱쩌네. where do you want The light is my strength I am ready Show us a target! Come on, she's Is there danger I Justice What is your wish? What was that? who is that wizard dressed in black? I believe that the robed man was a necromancer Obviously he and his lackeys are behind this plague 야 빌린데 아처보다 아처 다음으로 체력이 낮더라 자 이렇게 끝나는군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